다 올라. 다 올라, 다 올라. 내 월급 빼고 다 올라! 안녕하세요, 덕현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한국은행이 발표한 금리 인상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십구가 대유행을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좀 많이 어려워졌죠. 국내 상황을 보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전에 기준금리가 일 점 이오 퍼센트, 삼월에 접어들면서 영 점 칠오 퍼센트로 내려갔고 또 얼마 되지 않아서 영 점 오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정말 대대적인 저금리 시대였는데 그렇게 쭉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유지하다가 지난 팔월 이십육일 삼십삼 개월 만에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올라서 현재 영 점 칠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기준금리가 낮아진 동안에 코로나로 생계에 피해를 입으신 많은 분들이 주택담보대출이나 신용대출을 많이 받으셨죠. 반대로 기준금리가 낮으니까 대출을 받아가지고 부동산이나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기도 했고요. 이번에 기준금리를 높인 이유는 시장에 돈이 좀 잘 돌게 하기 위한 목적이 컸을 거예요. 지금은 자금이 너무 한 곳에 집중이 되어 있잖아요. 가계부채랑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것과 주식 등 투자율이 많이 높아진 상황이고요. 물가 안정같이 금융 불균형 문제를 좀 완화시키고자 하는 것이 제일 큰 목적인 듯합니다. 기준금리가 올라가면서 시중은행들이 예적금 금리를 인상했어요. 신한은행은 예적금 상품의 기본 금리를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올렸고, 우리은행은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 농협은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나은행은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로 각각 금리를 올렸습니다. 시중은행에서 예적금 상품의 금리를 올리고 나서 은행으로 다시 자금이 좀 몰리기 시작했어요. 오 대 시중은행의 정기예금 잔액을 보면 얼마 안 되는 기간이었긴 하지만 칠월에 대비해서 팔월에 약 팔조 원 정도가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올라가면서 대출의 금리도 올라서 고정금리가 아닌 변동금리를 쓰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자 부담도 좀 커지겠죠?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들어오는 우리의 수입은 고정적인데 지출 비용이 더 커지기 때문에 좀 더 힘들어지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준금리 인상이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는지 지켜보고 올해 안에 뭐 아마 이, 삼 개월 후쯤 한 번 더 금리 인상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월급만 떨어져.
월급 떨어졌어요?
그만해. 내 월급 얘기하지 마. 이번 금리 인상으로 놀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럴 때일수록 내 자산에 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아래 링크를 누르시면 쫙 정리된 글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덕현이었습니다. 안녕!